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결국 이 최재해 감사원장 그리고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등 검사 세 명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냈습니다. 자, 정말 더불어민주당 찡할 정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하면서 전문에 잘 썼습니다. 도대체 세계에 이런 나라가 있나? 이 정부를 마비시키려 하고 지금 범죄와 소굴이 되어가고 있는 국회, 그 결정판이 오늘 헌정사상 첫 감사원장 탄핵으로 이어졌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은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가지 않고 국회 로텐더홀에서 탄핵, 이 민주당을 규탄하는 집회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지나가던 민주당 의원들이 또 이걸 가지고 윤 대통령 탄핵을 이야기하면서 시비를 걸었습니다. 결국 로텐더홀에서 오늘 물리적 충돌이 빚어졌습니다. 정말 민주당의 참 못된 버릇입니다. 과거에는 정말 이 의석수가 적은 정당이 국회에서 몸싸움, 물리적 충돌이 흔했습니다. 제가 국회의원 할 때는 정말 막 주먹이 날아가고 아무튼 뭐 몸싸움 으쌰으쌰 정말 한번 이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키면 온몸에 땀이 배고 아무튼 그랬는데, 지금은 국회 선진화법이라고 불리는 국회법이 바뀐 뒤로는 없어졌습니다. 그런데 오늘 뜻밖의 물리적 충돌이 벌어졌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의원들은 범죄자 이재명, 이재명은 감옥 가라고 외치기도 했습니다. 오늘 국회 상황, 정말 민주당이 갈 때까지 갈 것 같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소추안, 그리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 재표결, 또 이 검사 세 명과 감사원장 탄핵소추안을 칠 일날 한꺼번에 처리한답니다. 아무튼 민주당의 오만방자함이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폭격합니다. 자, 국민의힘이 오늘 더불어민주당의 감사원장 검사 탄핵 추진에 반발해 규탄 집회를 열었습니다. 장소는 국회 로텐더홀이었습니다. 지난 삼 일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 선포 이후 사실상 이 윤 대통령 탄핵을 추진하고 있는 민주당 여야 의원들 간의 물리적 충돌이 오늘 빚어졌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국회 본청 로텐더홀 계단에서 감사원장 검사 탄핵 규탄 시위를 열었습니다.
야당은 이날 열린 본회의에서 최재해 감사원장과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 조상원 서울중앙지검 사차장검사, 최재훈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이 부장 등을 이 탄핵소추안을 일방적으로 상정했습니다. 칠 일날 표결합니다. 국민의힘 의원들은 본회의장에 들어가지 않고 습관적 탄핵 폭거 사죄하라, 헌법 수호 등 구호를 외치며 규탄대회를 진행했습니다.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규탄사를 통해 이십이 대 국회 임기 육 개월 내내 다수의 위력을 앞세운 민주당의 일방적인 횡포와 광란의 폭주가 반복되고 있다. 민주당의 목표는 오직 하나, 이재명 대표의 사법처리 방탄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분풀이 탄핵을 남발하는 민주당이야말로 탄핵 대상이다. 중앙지검장을 비롯한 검찰 지휘부에 대한 탄핵도 마찬가지다. 민주당 의원들을 수사하는 검찰의 직무를 정지시켜 손발을 잘라내겠다는 정치 보복이라고 말했습니다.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이어 민주당이 드디어 감사원장 탄핵에 이르렀다. 민주당의 입법 파괴, 헌정 파괴는 어디까지인가? 저는 이재명의 방탄을 넘어서 이건 체제 파괴, 헌정 파괴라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규탄 집회 도중 예결위 회의장에서 의원총회를 마치고 본회의장으로 이동하던 민주당 의원들이 국민의힘 의원들을 발견하고 양심 좀 있어라, 이러고 싶냐, 내란의 공범들 부끄러운 줄 알라, 이렇게 시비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참으로 참 이 민주당의 이 수법들 과거부터 참 이런 짓을 참 잘합니다. 아, 이런 사람들이 배지를 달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 뭐 국민의힘 보좌진들이 헌법수호 구호를 외치자 보좌진들 앞세워서 많은 건가 부끄럽지도 않은가 이렇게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재정 민주당 의원은 서 계신 이곳이 구라발로 짓밟혔던 것이다. 어떻게 이럴 수 있나? 국회의원 아닌가 라고 따졌고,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은 쇼하지 말고 가라 이렇게 맞섰습니다. 이 의원은 계엄도 쇼였냐 왜 미시나 이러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권 의원 방해하지 말고 가라, 꺼지라는 이야기입니다. 김원이 민주당 의원이 비상계엄이 헌법 유린이라며 어이 젊은 보좌관님 부끄러운 줄 아시라. 비상계엄이 헌법 유린이고 계엄군이 국회 온 게 헌법 유린이고 당신들이 하는 게 반헌법적 비상계엄에 동의해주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박상훈 국민의힘 의원이 알겠는데 서로 충돌하면 안 된다. 여기 계엄군을 누가 좋아하나 중재를 시도했습니다. 그럼에도 민주당 의원들은 내란 수괴 탄핵하라, 보좌진을 앞세우지 말고라고 비판을 이어갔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들도 이재명 범죄자를 소리쳤습니다. 배준영 국민의힘 원내수석 부대표는 집회를 방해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한 국민의힘이 옆에서 거들었습니다. 이재명은 감옥 가라, 전과자 쉴드 친다고 애쓴다 이렇게 반발했습니다. 자, 아무튼 지금 이게 대한민국 국회의 모습입니다. 아니, 민주당은 이런 집회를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그런데 국민의힘이 모처럼 한번 규탄 집회하니까 이게 꼴보기 싫어서 이렇게 저질스럽게 시비를 거는 것인지. 아무튼 오늘 거의 물리적 충돌 수준에 그쳤지만 거의 난투극입니다. 속내용, 이게 몸으로만 하는 게 난투극이 아닙니다. 정신적으로 이미 여야는 정말 치고받고 싸우는 난장판 국회가 됐습니다. 이런 자들이 지금 배지를 달고 있다는 게 한심할 뿐입니다. 오죽하면 윤 대통령이 국회가 범죄자 집단의 소굴이 되어, 되어버렸다고 했겠습니까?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